아, 요 나지구 진짜 여기도 훌륭합니다.
이제 이쪽이 보발인가 봐.
이쪽으로도 이제 중간중간에 쉼터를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보발리 쉼터 해가지고 차박도 가능하고 미니멀 차박도 가능하고 캠핑 야영도 가능하고, 지금 요 앞에 보시는 데가 예, 화장실도 있고 보발천 쉼터라고 저 앞에 돼 있죠.
화장실도 있다.
라지구네요, 여기가. 여기가 보발천 쉼터 라지구입니다. 오다 보면은 길 옆으로 이렇게 있어요. 지금 저쪽에 스타렉스 갖고 미니멀 차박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저쪽 끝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나무 그늘이라서 너무 시원합니다. 계곡물은 이렇게 맑은 물이 흘러갑니다.
이게 안 보여.
다슬기가 안 보여요? 와, 괜찮네요. 그죠? 좋아요, 여기도. 어, 여기는, 와, 여기 좋네요. 이쪽에는. 저쪽에, 저쪽에는 물이 제법 수심도 있고 깨끗합니다. 맑은 편이고, 무엇보다도 마음에 드는 게 나무 그늘이 느티나무죠. 느티나무는 또 송충이도 없죠, 별로. 예. 여기는 이제 여기 소변기가 있고, 아, 여기가 예, 푸세식이네요. 재래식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아쉬운 면이 있는데 청소는 깨끗이 돼 있어요. 지저분한 건 아니고 청소는 깨끗이 돼 있습니다. 나무 그늘이 시원해, 여기. 해 넘어가면 여 앞에 산이 있어가지고, 어, 산 그림자 때문에.
밤에 차도 별로 안 나는데 조용하고.
아, 저녁에는, 저녁에는 춥대잖아, 여기. 아, 계곡 바람이 불어가지고. 느티나무가 너무 멋지다, 여기. 나무 밑에다가 텐트 치고 야영하면은 바로 옆에가 계곡이고, 접근성 좋고 시원하고. 여기 보발천 쉼터 라지구도 아주 좋습니다. 라지구에서 다지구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상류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발 쉼터야 여기도.
보발 쉼터지. 아우, 여기는 이제 버스까지 들어와 있네요. 여기는 다지구 같습니다. 여기가 더 사람들이 더 많네, 그죠?
응.
아, 여기는 보발천 다지구입니다. 두꺼비 바위와 부부 소나무.
아, 두꺼비 같이 생겼네. 아, 저게 두꺼비 바위. 여기도 보니까 빅텐트, 그 다음에 버스, 캠핑카. 라지구보다는 사람이 더 많아요. 더 많을 때는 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계곡이 더 좋네요, 여기가. 아, 여기 멋진 자리 하나 나오네, 텐트. 계곡이 여기가 더 좋습니다. 아, 여기 놓으면은 뭐가 잡혀요?
글쎄 뭐 잡힐까 봐서 한번 놔보는 겁니다.
아, <laughs> 아, 뭐가 잡힌, 잡힐 수 있다는 얘기죠?
처음 놔봐요. 예, 유급수니까요.
예. 예.
갈견이 뭐 꺽쟁이 이런 거 살 수 있거든요.
아, 갈견이 같은 거, 꺽지 같은 거.
예, 예, 그 봉바리 같은 거.
아, 저거 메기는 없을까, 이거?
예.
산메기.
산메기도 있을 겁니다.
그죠? 산메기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아, 여기가 저쪽 위에보다 여기 계시는 분들이 더 많네요. 요 라지구보다.
예.
요 계곡이 라지구보다는 여기가 더 좋으네요, 계곡은.
접근성도 좋고요.
예?
접근성도 좋고, 차도도 좋고.
예, 접근성은 저 위에도 좋은데, 여기가 이제 물 계곡이 더 저쪽보다는 훌륭하네요, 여기가.
예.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오신 지?
일주일 됐습니다.
이틀 되셨어요?
일주일이요.
일주일이요?
예.
아,
추석 지나서 가려고.
예?
추석 지나서 가려고.
아, 추석 지나서 가신다고요?
예.
그렇게 오래 계셔요?
예, 한 두어 달 있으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예.
이야, 이 화장실 좀 불편하지 않으셔요?
조금 불편하죠.
그죠?
청소기 아니니까.
화장실이 좀 냄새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아니, 청소는 깨끗하게 잘하대요.
예?
청소는 깨끗하게 잘해요.
아, 글쎄, 청소는 깨끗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 위에 라지구도 화장실은 깨끗이 청소했더라고요, 보니까.
또, 더 깨끗하던데, 여기보다.
아니, 이틀 되셨으면 뭘 잡으셨을 거 아니에요?
처음 나와보는 겁니다.
아, 처음 나와보시는 거라고? 고기 많이 들어오기 바랄게요.
예.
아, 저 어르신은 추석 때까지 여기 계신다 그러니까 두 달을 여기서 아마 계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주 이렇게 보를 수만하게 보를 만들어 놓고, 뭐 여기는 전혀 뭐 유속도 빠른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전혀 위험하진 않겠네요. 물놀이 하기도 좋고.
어머! 눈!
뭐 버들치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하여튼 통발을 두 개를 준비하고 계셔 지금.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인데 어떻게 두 달을 여기서 있으려 그러지?
추석 때까지 있으신데?
그래도 화장실을 불편하지 않느냐니까 화장실은 좀 불편한데 매일같이 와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가지고 그냥 견딜만 하대.
음. 관리를 해주나 보다.
어, 관리를 여기 깨끗하게 청, 아니 화장실이 엄청 깨끗하다니까. 냄새는 나는데 화장실이 깨끗해.
음.
재래식 화장실인데 깨끗해.
그냥 앉아서 싹 쓸어 담아야 된대. 그냥 앉아서 싹 쓸어 담아야 된대.
여기가 이제 또 어, 가지구인데, 어, 나지구가 못 봤는데 나
가지구네. 어, 나지구는 없어? 여기도 사람은 없네. 화장실은 이거 하나인가 본데?
가지구에 왔어요. 보발천 가지구인데 한 분이 계시네요. 그 정자 만들어 놓은 데 밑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딱 한 분 계셔요. 가지구는 지나쳐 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공원 형태로 만들어 놨는데 정자도 만들어 놓고 쉼터로 만들어 놨는데 이쪽으로는 못 내려갈 것 같고 저쪽에 텐트 쳐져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계곡물이 흐르지만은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내려가는 길은 없어요. 가쉼터는 그 계곡으로 접근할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공원 형태인데 할 수 없어서 추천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보발, 여기까지 왔으니까 보발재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느티나무 봐라.
아, 멋있다. 어머, 여기 또 있네. 보발리 포토존이래. 보...
음, 여기가 포토존이야?
아, 어, 여기서 저 아래에
어.
길이 뭐 이렇게 찾길에 예쁘다고 놓고 다니는
어, 낙엽이 떨어지고 그러면은 저, 저쪽에서 이제 좀 보이는 거지.
거잖아.
나지구를 찾아야지.
보발리 나지구. 와, 수량이
아, 저기 있잖아. 고목나무에 매미 매달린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나무 두, 둘레가, 아니, 나무 둘레가 얼마나 큰지. 어? 아, 나무가 대단하네.
이백 년 추정?
어, 수령이 한 이백 년 됐대.
더 됐을 것 같은데. 보발리 나지구? 보...
나지구 아니지?
아니요. 오는 거 사진이 있어.
여기 보발터 쉼터 나지구.
어, 여기 아래.
보발터 쉼터 나지구가 이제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면 돼. 오십 퍼센트만, 오십 미터만 들어가면 나지구가 있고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어, 여기가 나지구예요.
음, 지나가면서. 아, 물이 그래도 꽤 많네.
어, 여기가 나지구.
저기 옷 말리는 거 봐. 빨래 건조대 갖다. <laughs> 빨래 건조대 갖다 놓고 저 말리. 어머, 저렇게 작은 건조대도 있네? 이야. 무릉도원이 따로 없네. 여기가 바로 그곳이네. 그지?
야, 여기 진짜 좋다. 어, 화장실이 이제 저, 저쪽에 좀 어, 다리 건너가지고 가서 있어서 그런데 여기 나지구 진짜 좋다.
다리 건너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 나지구가 수량이 여기 엄청 좋으네, 여기. 다리 밑에는 뭐 최고의 장소 같은데요. 또 저 건너편 쪽에는 아마 예, 사유지 같은데 텐트 쳐놓고, 아, 요 나지구 진짜 여기도 훌륭합니다. 저쪽에는 지금 텐트 자리 갖고 협상 중입니다, 지금. <laughs> 이렇게 소가 있죠, 여기도. 요 소가 만들어져 가지고, 아, 좋습니다, 여기. 아, 나이 지긋하신 분이 오토바이 갖고 야영 장비를 싣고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캠핑 야영을 하시는 것 같고, 이쪽에도 숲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계시네요. 여기는 장박하시는 분 같네요. 올갱이 찾았어요, 그래? 올갱이 없어요? <laughs> 어? 다슬기가 없어? 물이 너무 차? 아, 손이 시리다고? 어, 물이 그럼 시원하다는 얘기네. 어, 가지구 빼놓고는 나지구도 그렇고 다지구도 그렇고 라지구도 그렇고 물이 풍부하고 뭐 수량은 수량 유속 다 좋습니다. 여기가 습하다 보니까 벌레들이 있다. 여기 텐트 자리로는 좋은데 저분들 텐트 자리 갖고 아까 협, 막 협상하는 것 같던데 여덟 가족이 왔다 그러지, 한 분은? 가지고는 화장실이 이쪽에 그 다리 건너기 전에 있고요. 그 도로, 도로가에서 나지구 쉼터 들어가는 길이죠, 여기가.